자, 에브리바디 신년 특별기획 4탄 커져라 대한민국 키 쑥쑥 성장. 이번엔요, 장신의 신사들이 많은 나라죠. 영국으로 갑니다. 에브리바디 2위.
아,
아이고, 좋네요.
내가 좋아하는 배우가 저기 있어요.
아, 베컴. 베컴.
말 안 하면.
아우, 아들들이 아주, 예. 아, 왜요? 응?
돈?
아이고, 그렇네요, 정말.
정말?
되게 작잖아요.
아, 그래요. 비율은 좋으신데 아담하시네요.
키가 굉장히 작죠.
어이구야.
아, 정말 키힐이네요.
오, 진짜. 오, 그래요?
아, 진짜 17살.
안 좋네. 아이고야. 안 좋네요.
정말 눈빛이 미안하시네요.
아, 희망을 거는구나.
어우. 야. 운동을.
저기.
어우, 멋있네요, 진짜 베컴. 오, 잠깐만요. 오, 진짜 저렇게.
아, 저거 CG 아니야?
아, 잠깐만요. 합성 아니에요?
대박.
와, 맞아요. 제가 들었던 것 같습니다, 저 얘기. 와.
근데 태권도 한다고 키가 커요?
그럼요.
오,
이게.
태권도는 찌르고
성장판 자극의 최고죠.
아.
가볍게 발차기도 하고 막 이러니까.
와. 되게 진짜 아빠가 저렇게 태권도장 데려다니니까 참 보기 좋네요.
이렇게 좋은 거였구나.
4년 후.
많이 컸어요. 많이 컸네요. 아, 아이들이 많이 하나 봐요, 정말. 야. 정답은 바로 태권도! 네, 태권도입니다. <laughs> 예, 제가 태권도 좀 했었거든요. 예.
어쩐지 저희 아들도 정말 폭풍 성장했어요. 태권도 한 다음부터 키가 쑥 커갖고 옷이 하나도 안 맞아서 1년 새 옷을 다 갈아줬거든요.
아, 그래요?
네.
근데 실제 서울대 의대팀이 성장기 아이들을 대상으로 실험한 논문에 의하면요, 태권도를 꾸준히 한 아이는 그렇지 않은 아이들보다 골밀도가 훨씬 높아진 것은 물론 신장 역시 더 크게 자랐다고 합니다.
아.
태권도가 성장기 어린이의 골격 발육에 효과가 있다는 것이 입증이 된 셈입니다.
아니, 발레리노 형님, 그 여쭤보고 싶은 게, 예.
발레리노.
그 이 태권도가 이제 손발 많이 쭉쭉 뻗고 이러잖아요.
네네.
그래서 좀 키가 크는 그 이유도 있나요?
맞습니다. 모든 운동은 이 성장판을 자극하는 그런 효과가 있다고는 하지만은 왜 태권도가 특별히 더 효과가 있을까요? 저희가 보기에 뼈는 쑥쑥 잘 자란단 말이죠.
네.
성장기. 그런데 이 힘줄과 근육은 속도가 좀 늦습니다. 그래서 근육 힘줄이 뼈 성장을 못 가게 잡아당기는, 형님 같이 갑시다.
아.
뭐 이런 식의 이야기가 되는 거거든요. 근데 태권도는 어떻게 되죠? 계속 앞으로 뻗죠.
늘리죠. 그렇죠.
발 차죠.
그렇죠.
그게 이 성장판에 대한 근육과 힘줄의 이 견인 효과를 상쇄시켜주는 게 아닌가 그런 식으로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논리적이십니다.
아니, 근데, 야, 그렇죠.
예. 네.
예.